안녕하세요. 평범한 아내입니다. 오늘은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고구마 맛탕을 준비했습니다. 재료 보실게요. 식은 찐 밤고구마는 껍질을 벗긴 뒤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 단단한 밤고구마로 맛탕을 만들어야 모양이 부서지지 않아요. 달궈진 팬에 식용유 네 큰술을 두르고 고구마를 올려주세요. 겉면이 노릇해지도록 구워주세요. 달군 팬에 조청 이백 그램을 넣고 끓으면 구운 고구마를 넣어주세요. 계피가루 한 꼬집을 취향에 따라 넣으시고 양념이 거의 없을 때까지 졸여 완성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